안녕하세요. 아, 문촌마을 십칠 단지 신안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호수공을 대각선으로 어, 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 그동안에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특히 이런 아파트들은 선호도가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세가 좋을 때는 거래가 거의 없죠. 매물이 사라지기 때문에. 하지만 요즘에는 매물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신안아파트죠. 그리고 오, 육 분 거리에 주엽역이 있고요. 주변에 보시면 한수 초등학교와 한수 중학교, 그리고 호수공원, 또 이 킨텍스역이 걸어서 한 십 분 남짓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는 생활권이 이 주엽역 주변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아파트고, 위치적으로도 교통이나 또 공원이나 이러한 것들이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 어, 총 오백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어, 주차 대수는 구백일 대, 세대당 일 점 칠구 대가 되겠고, 용적률은 백팔십오 퍼센트 적용이 됐고, 이 아파트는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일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아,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어, 이 매매와 이 전세의 편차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지켜보면서 움직여도 나쁘지 않을 듯한 그러한 빅데이터 그래프고요. 아, 십구 년도에는 육억 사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이십 년도 열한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칠억 오천, 최저가는 육억 오백에 됐고요. 아, 이십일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구억 팔천, 최저가가 구억 육천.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억까지 상승을 했고, 어, 최저가는 구억 칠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팔억 칠천팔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사 년도, 어, 거래가 아직 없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팔억 삼천, 전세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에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전용면적 백십칠 점 구공 제곱미터입니다. 아, 이것도 보시게 되면 이 매매와 전세의 편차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지켜보면서 움직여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빅데이터 그래프입니다. 아, 십구 년도에는 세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칠억 천오백, 최저가가 육억 오천, 이십 년도 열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구억 삼천, 최저가가 육억 칠천, 이십일 년도 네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억 팔천오백, 최저가가 구억 오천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이 년도 십억 사천팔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사 년도에도 아직 거래가 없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일 층이 칠억 팔천, 이 층이 구억 오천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입니다. 아, 이것도 보시면 이 매매와 전세의 이 편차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십구 년도에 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칠억 이천, 최저가가 육억 오천. 어, 이십 년도에 열아홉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 십억 천, 최저가가 육억 삼천구백. 이십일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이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이억 육천오백까지 됐고요. 최저가는 십억 칠천. 어, 이십삼 년도 십일억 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아직 거래가 없고 현재 매물호가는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전세는 오억 오천. 어, 지금 현재 매물호가가 구억이라 그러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 일억 천 정도, 어, 낮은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네요. 거래는 안 됐지만 이 구억 정도 나와 있는 매물이라 그러면, 어, 매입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정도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칠십이 점 오오 제곱미터입니다. 아, 이거는 다른 평형과 달리 이 매매와 이 전세 편차가 많이 줄어들었네요. 십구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칠천, 최저가가 팔억 사천, 이십 년도 어, 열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는 십억 구천까지 상승을 했고 최저가는 칠억 이천, 이십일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십이억 오천, 최저가가 십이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십이억 오천오백, 최저가가 십이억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십억 오천, 최저가가 십억 이천오백. 현재 매물호가는 십억 오천에 나와 있고 전세는 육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어, 이십 년도 최고가보다 현재 매물호가가 약간 사천 정도 낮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이건 중대형 평형대라, 어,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이 아파트는 매년 이십일 년도부터 두 개씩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어, 십억 팔천에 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어, 최저가는 구억 오천에 거래가 됐네요. 어, 이십사 년도, 어, 지금 거래된 것들이 그래도 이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네요. 중대형 평형대로, 어, 십억대에서 움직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구억 오천 후반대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세 개이기 때문에, 어, 많지는 않지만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 가격, 어, 참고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전반적으로 둘러봤지만, 어, 대형 평수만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이 전세와 매매 가격 편차가 좁아지면서, 어, 매입 시기를 알아볼 수가 있었고, 다른 평형대들은 거래가 거의 없어서 아직 가격 산정하기는 조금 이른 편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